저 차에서. 근데 그거는 뭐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일인데 실제로 시험장 가면 쇼바 어셈블리 탈부착하는 팀이 있고 감독관이 자 일로 오세요. 이거 해봤어요? 안 해봤어요? 여러분? 안 해봤는데요. 여러분 바로 나, 아웃입니다. 그래서 했는데도 자신 없는데요. 여러분 하지 마세요. 그래. 왜 하다가 이거 사람 뭐 응급실에 실려간 게 한두 번이야. 이거 스프링이 이 그대로 쫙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삐딱해서 내려가잖아요. 이거 좀 기계 친 사람은 스프링 튕기면 그냥 죽어버려요. 이거 스프링 튕겨가면 여기 턱 치면 턱 날아갑니다. 응급실, 시험장에서 응급실 실려간 사람이 한두 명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 시험 감독관들이 야, 이건 하지 말자라고 했는데 그래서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 꼭 시킵니다. 그래서 한 번쯤은 이건 연습을 해야, 해야 돼. 근데 우리 반 학생들 할까 말까 생각하다가 어, 오늘 해볼 사람 그랬더니 우리 어, 좀 입장하게 생긴 나이도 좀 있는 엉아가 제가 한번 해보고 쓴다고 도전을 하더라고요. 근데 너무 잘해요. 예? 침착하게. 그래서 먼저 해보겠다고 한 사람이 역시 끼가 있는 것 같아. 얘는 지금 숙달이 돼가지고 달인이 됐어요. 어, 선생의 똥을 잘 배워가지고. 그래서 우리 저기 조교가 한번 할 겁니다. 자, 이거는 선생이 있는 데서 해야지 선생이 없는 데서 뭐 이거 하다가 만약 사고 나면 뭐 책임 못 집니다. 아시겠습니까? 어, 자, 한번 보여주세요. 민지. 자,
어, 예. 시작하겠습니다.
자, 발로 밟는 것도 알려줘야지. 어.
예, 우선 이게 흔들리지 않게 발로 밟아줍니다. 이게 고정이 되게 음.
음.
발로 밟고, 여기 보시면은 이걸로 이걸 잡아주는데 이걸로 이렇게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일자로 내리기 위해서는 우선 한번 돌려봐야 됩니다.
잘 보시죠.
한번 천천히
똑바로 내려가야 됩니다.
돌려보고, 예, 지금 이게 지금 일자로 내려가기 때문에 조정 안 하고 그대로 그냥 내리겠습니다.
만약에 일자로 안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갔다. 그러면 이제 죽는 겁니다. 내리질 말아야지. 굉장히 위험해요, 이게.
돌아가서 한번 나오겠습니다.
저 보세요. 탁 튀죠? 저걸 내려야지만 볼트를 풀르거든요. 자.
자, 그 다음 여기 흔들릴 때까지 내려줍니다.
어, 어, 덜렁덜렁 하면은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무서워요. 그리고 이거 할 때 여기 얼굴 여기다 쳐다보면 안 돼요. 턱 다 날아갑니다. 지금 엉덩이가 많이 빠져있죠? 어, 도망가려고 엉덩이 빠진 겁니다.
핸들로 풀어주시고
그래서 음, 옆에 도와, 도와줘. 시험장 가면 도와준 사람은 없습니다. 그래서 안 해봤다, 자신 없다, 그러면 절대 안 시켜. 그럼 그 사람 빵점이에요.
여기서 다시 뒤로 빼주고
이때가 제일 중요해. 만약에 풀다 잘못 풀면 어떻게 돼요?
날아갑니다.
지금 날아가는 겁니다. 스프링은 어디로 날아갈지 모르잖아. 그리고 이 손을 보세요. 꽉 쥐고 누우면 안 돼요. 자, 해봐.
풀겠습니다.
어. 힘이 엄청 많이 들어. 이럴 때 조심해야 돼요. 아, 그래서 핸들에 손 놓으면 안 됩니다. 확 튀면은 저 아작입니다, 여러분.
근데 잘해요. 이 학생이 엄청 잘합니다. 조심스럽게 퉁하죠. 저게 한 번에 이게 풀렸다 생각해봐. 팡 치면 뭐 줘봐. 절대 빨리 풀지 않습니다. 천천히. 발은 꽉 잡고 얼굴은 쳐다보지 않고, 이게 들이댄다는 거 아니죠. 그 다음에 벗겨서 감독관한테 확인 사살 맞고 오케이 하면 이제 부착하는 거예요.
아, 그래도 이 작업은 쇼바에서 교환할 때 이제 쓰는 작업인 거예요.
네. 자, 조립.
들어가 있습니다.
분명히 감독관한테 허락받고 조립해야지. 지 마음대로 하고서 지대로 꼈다고 감독관, 야, 너 분해했냐? 그러면 어, 감독관이 못 보셨습니까? 그러면 아, 다시 해. 그런다고.
스프링은 앞뒤 뭐 있어요?
구분이 있어요. 네.
예. 이쪽 끝선에 맞춰서 대줍니다.
그러니까 뺄 때 항상. 음. 자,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어디를 걸 것이냐. 여기 걸어도 안 되고 여기 걸어도 안 되고 딱 걷는 폼이 있거든요. 그건 여러 번이, 여러 번 한 사람만이 이게 터득이 되는 노하우입니다. 지금 조정하는 거, 뒷부분 조정하는 게 굉장히 노하우예요. 이게 안 되면은, 자, 해보세요. 똑바로 내려가야 된다고.
뒤에는 조절하고 고정 나사가 없- 없습니까?
아니, 고정하지 않습니다. 잘 봐요. 이게 똑바로 안 내려가면, 지금 똑바로 내려가죠? 똑바로. 자, 풀어봐. 자, 나쁜 예를 보여줘. 나쁜 예. 어떤 게 나쁜 예인지. 어, 보세요. 자, 골 떨어집니다. 자, 어느 쪽으로 휘는 거야, 지금? 이쪽이 아까 닿기 때문에 이쪽 쏠리죠? 계속 돌려봐.
아,
오, 됐어. 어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경험이 없으면 어떡하겠어? 그냥 막 잡아 제낍니다. 그러면 이 센터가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아까 이쪽은 떠 있고 이쪽은 뭐 다 있었잖아. 그럼 다 있는 부분이 내려가는 거야. 이렇게 된다고. 지금 봐봐. 이렇게 되지. 이건 뭐 빠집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연습하지 않습니다. 알겠습니까? 네.
십 원만 보여요.
아, 십 원만 보여주고, 선생님 저는 그래도 죽기 아니면 살기를 연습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세요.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조교가 크게 남아서 할 겁니다. 쇼반은. 그치?
예.
음. 내가 이거 매달리고 있으면 수업 어떡합니까? 네. 자, 잘해요. 이제 노하우가 생겼거든. 한 오늘 한 열, 한 지금 한 몇, 한 열다섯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똑바로 내려가죠? 열다섯 번 했는데 이 정도야. 그러니까 하루에 한 백 번 하게 되면요, 시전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실기는 뭐야? 내가 이거 써놨잖아. 할 줄, 할 줄 알고 가는 게 아니라 매우 잘하고 가야 됩니다. 매우 잘하고. 연습을 해야지.
그 다음에 저 위에서 뽑는 거야. 설명을 해줘야지 왜 뽑는지.
어, 예, 이걸 뽑습니다. 이걸 뽑고 이거를
안 뽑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?
체결할 수가 있어요. 네.
이걸 안 뽑으면 말입니다. 이걸 안 잡아당기면 얘를 더 내려야 되잖아.
어.
그럼 얘를 내리면 내릴수록 위험도는 백 배 증가하는 거예요.
더 위험하죠.
백, 열 배가 아니라 백 배. 자, 이거를 이게 쏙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? 스프링을 조이면 되잖아요. 근데 조이면 조일수록 엄청 위험하거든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조인 다음에 빼보는 거야. 근데 쇼바는 천천히 내려가잖아요. 그러니까 얼른 끼는 거죠. 얼른 낄 때는 자, 보십시오. 이제 어떻게 끼나. 자, 음.
보시면 이쪽에 홈이 있습니다. 이쪽에 걸리는 부분이
편심홈 이거 있어요. 자, 끼고. 그죠? 나왔을 때 빨리 끼는 거예요. 자, 하고. 어.
뺐어요. 빼줘요.
만약에 이게 안 되면 더 쪼여야 됩니다. 돌아가냐? 오케이. 자, 여기까지 이제 설명. 자, 여러분. 일단 이 안에 볼트가 딱 체결됐죠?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는 안심입니다. 알겠습니까? 왜? 튕겨나올 게 있어, 없어? 이거 고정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부터 마음 편안하게 요 부분이, 요 부분이 이리로 들어가야 돼. 한번 와서 봐봐요. 지금 요 부분이 나왔죠?
아, 안 들어갔죠.
안 들어갔습니다. 이 부분 들어가는 것도 노하우입니다. 오늘 이것 때문에 얘가 오늘 굉장히 힘들어 했는데 지금은 이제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잘 들어갑니다. 자, 해봐. 음. 자, 보십시오. 음.
네, 이러면 돼요.
음.
이쪽에 보시면은 손이 들어갈 공간이 있습니다. 스프링 걸친 곳 말고 손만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.
음. 거기 좀 안 들어갔죠? 안 들어갔죠? 어.
잡아주시고 처음에 이거를 약간 풀어줘야 돼요.
조금 풀어줘야겠죠? 들어가려면. 살살. 그렇지.
풀어주시고 이거를 잡고 망치를 옆에서 옆으로 때립니다.
응? 응. 응. 그렇지. 들어가.
조금 들어갔다 그러면 조금 더 풀어줘요.
조금 더 조정하면서.
음.
그렇죠.
장구치네, 장구치 깨가리.
느낌이 있어요. 지금. 아, 이게 들어갈 거다라는 느낌이 있다고. 그거는 해본 사람만이 알아.
이 정도 들어갔으면 이제
아, 그래.
들었죠. 오케이. 아, 이러면 이제 굉장히 아구가 잘 맞는 거야. 그럴 때는 이제 편안하게 하는데 마지막 긴장 놓지 않고 뚝 한다고요. 제자리 들어가거든요. 뚝 소리도 안 나네. 자, 너무 잘 들어가서. 이렇게 해서 빼주면 되는 거예요. 우리 박수 한번 쳐줍시다. 아.